안녕, 팡팡TV의 팡입니다. 오늘은 그냥 이 액괴 영상 2탄을 찍을 건데요. 오늘 액괴를 만지는 게 아니라 액괴에 이게 머리카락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에 머리카락이 한 10개 정도 넘는데 이거를 빼기를 할 거예요. 일단은 느낌은 여전히 좋아요. 근데 머리카락이 막 들어가니까 막 딱딱해지고 그래요. 일단은 머리카락 빼기를 먼저 해볼게요. 카메라도 조정하고.
언니 봐봐 나.
넌데?
뭔데?
조용해, 이제 촬영해야 돼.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액괴 여기 머리카락 여기 여기 여기. 오, 진짜 많아요. 진짜 이거 늘어나기도 진짜 어려워요. 일단은 머리카락 빼기를 도전할게요. 머리카락 빼기 시작! 머리카락을 하나하나 빼야 돼요. 우와, 진짜 머리카락이 됐다 많아요. 여기에 머리카락이 아 뭐야, 하나 있습니다. 보이시죠? 하나가 있습니다. 액괴 약간 떼어내서 머리카락이랑 이렇게 뭉치고 굳히고 버리면 된다고 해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많이 나왔다. 아이고야. 액괴, 아니, 머리카락 정쟁도 아니고. 저희 방에 머리카락이 됐다 많아요. 청소를 많이 안 해서 그런지 진짜 머리카락이 많아요. 이게 우리 동생의 액괴인데, 릴리 액괴인데 제가 릴리 몰래 넣었어요. 근데 제 잘못이니까 제가 빼는 거예요. <laughs> 역시 난 천재야. 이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2개나 올릴 거예요. 그래서 한 2시, 1시간 있다가 제가 또 올릴 예정인데 어떤 영상을 찍을지 고민이 되네요. 엄청나게 고민이 완전 되네요. 아, 머리카락 진짜 많아. 여기 머리카락이 지금 찼어요. 꽉 찼어. 여기도 머리카락. Oh my god.
Uy, nandyan na yan, Tats.
진짜 많아요. 진짜, 오.
Hindi yan natatanggal, ah. So, ibang
진짜 완전 많이 있어요. 제 잘못이죠. 이 힘이 있어야 돼요. 진짜로. 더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만지면서. 여기 있다.
Nasaan?
제 힘이 있어야 되니까.
Tats, hindi natatanggal yan, Tats.
Ano? Tawag ka. Panalo kasi.
이제 나중에 영상 올라갈 거는 엄마 몰래 과자 먹기를 해볼 거예요.
Ah, ano bagong klase?
엄마 몰래 라면 먹기도 있는데 저는 엄마 몰래 과자 먹기를 할 거예요.
Hindi ka na kami sa loob ah.
근데 과자는 먹기는 먹어도 되는데 1시간, 1시간 후에 1시에는 먹으면 안 된다고 엄마가 말씀을 해주셨어요.
Maganda nga. Malaki masyado ah.
그래가지고 저는 많이 안 먹는 편인데 제가 좋아하는 과자, 제가 진짜 5년 동안 먹었던 과자예요. 진짜로. 진짜로 많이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진짜 감자인데 매운 것도 있고 안 매운 것도 있는데 안 매운 거를 좋아해요.
Ba't nga naman
<laughs> 죄송해요. 이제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밥풀이 있네요. 이유. 이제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머리카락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Sus. Dapat mauna naman natin ito. <laughs> Wala na to.
진짜 많아. 진짜 이거 실제로 보면 머리카락이 진짜 와 대박 대박 대박.
Ano na sa'yo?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엉켜 있어요. 여기 진짜로 와 진짜 이게
Sa orange.
Bagay mo ganun.
오, 늘어나지도 않고 머리카락만 느껴져요.
Ano? Na, tsaka Tats, hindi ako medyo ano, parang ang sikip-sikip niya.
머리카락만 느껴져가지고 이거는 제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Ang ganda te.
자, 일단은 먼저 액괴 감상 <laughs> 타임을 해볼게요. 액괴 감상 타임. 오, 오. 우후, 우, 으아. 제가 바풍 고수는 아니지만, 액괴 고수는, 슬라임 고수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Madami yan, YouTube yan. Sabi niya pa sa YouTube, ganun lang or heart ah, ayoko
잘해요. 제가 나중에 제 돈으로 수딩젤을 살 거니까 액괴, 딱딱한 액괴를 물렁물렁하게.
Paano yan siya kasama?
Oh my god. 죄송합니다.
Sabi ko may pasok siya eh.
아, 또 카메라 조심해야 되네. 이거 뚜껑으로 약간만 고정할게요.
Ay, para na.
이렇게 고정할게요. 바통 한번 해볼게요.
Gusto mo kumain
일단 wrapping은 진짜 잘 돼요. 오호.
Tawagan mo nga, Tat.
진짜 wrapping이 잘 돼요. 똑똑 끊어지죠?
Taas mo lang ano.
소리 진짜 좋아.
Kailangan
일단은
180.
I-ano mo lang yun sa isang ano, isang breakfast.
이렇게.
Tawagan ko ulit.
Wala pa ako ng
자, 이제 제가 간식을 먹어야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Hello, par.
알림도 잊지 마시고요.
Ah, wala ka signal. Pag muna yung cellphone mo.
그러면 안녕, bye!